국회의원 후보, 당당한 후보 장동혁 후보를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존경하고 사랑하는 판교 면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후보 장동혁입니다. 그리고 우리 운동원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하고 너무너무 고생 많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 보궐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판교면민 여러분, 정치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 잘 살도록 만드는 것이 정치입니다. 결국 선거에서 우리가 선택할 것은 우리를 더 잘 살게 만들고 우리 삶을 바꿔줄 그런 후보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충청의 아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충청을 발전시킬 것입니다. 서천군에서 삼선 국회의원을 만들어주신 김태흠 도지사가 서천군을 발전시킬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선거하시면서 충청의 아들이 대통령이 되었던 적이 있습니까? 보령 서천의 국회의원이 도지사가 된 적이 있었습니까? 이런 기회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판교가 발전하고 서천이 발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았습니다. 이번에 국회의원까지 국민의 힘으로 한 팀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서천 군수도 국민의 힘으로 한 팀을 만들어 주십시오. 충청이 발전할 것입니다. 서천군이 발전할 것입니다. 판교면이 발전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바뀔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반드시 바꾸겠습니다. 우리가 한 팀이 되어 여러분의 삶을 바꾸어 드리겠습니다. 판교를 바꾸어 드리겠습니다. 우리 도의원, 군의원 후보까지 국민의힘으로 원팀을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이 꿈꾸는, 판교면민이 꿈꾸는 그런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동혁, 장동혁, 장동혁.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장동혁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판교면민 여러분, 이번에도 서천군 보령을 대표해서 최다 득표로 장동혁을 만들어주셔야 영호가 창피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장동혁 후보 뜨거운 박수 모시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물러나기 전에 여기에 우리 도의원으로 나온 신영호 세 번만 연호하겠습니다. 신영호! 신영호! 신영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